12월 6일 월요일 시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하나님은 예수님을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며 기뻐하는 자라고 침례 장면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탄은 그게 못마땅했어요. 사탄은 예수님의 자리를 시샘해서 하늘에서도 반역을 일으켰거든요. 그리고 사탄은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사탄은 그 사실을 자꾸 의심하게 만들어요. 정말 네가 하나님의 자녀일까? 정말 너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의 성경절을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4장에는 예수님이 마귀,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마, 사. 마귀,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다. 위의 글을 가로로 읽으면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굵은 글씨를 세로로 읽으면 이 내용이 어디에 나오는지 쉽게 기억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성경 말씀으로 이 시험을 승리하셨어요. 사탄이 우리를 자꾸 시험할 때 마태복음 4장을 떠올리며 성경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래요. 재림신앙 이음 무랴교회 김정혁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